아, 아, 네, 안녕하세요. 자무게임 조코스. 오늘도 녹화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리플레이 영상은 미캉코입니다. 네, 미캉코하고 도레모코드하고 저기 이블트윈이 두 개씩 리플레이가 있어가지고 드래곤메이드는 세 개의 리플레이 다 본 다음에 한번 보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또 미캉코, 신지원 받은 미캉코 후공, 후공 덱이기 때문에 후공을 선택했고 일적과 라스가 있는데 상대가 한 장만 세트하고 턴을 엔드한다. 이러면은 그냥 죽여, 죽여달라는 거죠? 미캉코가 지원을 받고 상대가 필드에 뭐 없어도 그 엑시즈 몬스터를 취두의 검 써채우면은 그냥 죽여, 죽여버릴 수 있습니다. 증지 무시해요. 이번 턴에 킬각 볼 수 있어. 화촉물과 아 화촉무 세트하고 얘 묘지로 보낸 다음에 이러면은 화촉무를 쓸 수가 있는 거지 이거. 얘 특수하고 일단 후우리 일반 소환하고 아라베스크 세트하고 후우리 효과로 함정카드 한 장 서치하고 혹시 모르니까 아라베스크 효과로 하레스 특수 소환하면서 하레 효과로 아 어떻게든 후아로스까지 던지면서 이제 특수 할 때마다 계속 먹겠다는데 불, 불무 뺐어요. 불무 뺐나? 지금 뺐을걸? 안 쓰는 것 같아서. 지금 묘지에 사나카 사나카 효과로 화촉무 패로 올려버리네요. 그리고 두 장의 몬스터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해 엑시즈 소환 우주인메이 미캉코. 자, 팩 여섯 장 가져가라. 나 취두의 검 써채운다. 취두의 검 장착한다. 이러고 battle phase 들어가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어? 다이렉트 어택 두 번 때리고. 자, 무려 보험료를 취두의 검 원래 보험료의 두 배에다가 두 배 더. 자, 보험료 네 배. 자, 보험료 네 배. 한 번 더 해서 다이렉트 어택 하면은 마무리가 된다. <laughs> 이게 우주인메이 미캉코 엑시즈 이거를 잘 받아가지고 그거더라고. 아, 야미. 다음엔 야미인데 잠시만요. 이게 덱리 내가 지금 최종 그거걸 불무를 뺐을걸 내가? 음, 불무를 빼고 엔젤링인가 이걸 넣었어. 엔젤링인가 넣고 좀 최대한 좀 압축해서 <laughs> 전개보다는 후공에 어떻게든 상대를 킬각을 보겠다는 느낌이 그거죠. 야미 상대로도 좀 한 판 이겼었네. 어쨌든 간에 <laughs> 엑시즈 얘가 이 지원받은 얘, 얘가 킬각을 되게 잘 보게 해주더라고. 천배 현 시점에서는 천배보다 후공 쪽으로 보자면은 좀 더 성능이 괜찮지 않나? 천배 한번 써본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런 걸로 필드 클릭만 잘하면 되지 않나. 예, 파게스나 이런 걸로. 어쨌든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